지금 7080 현장에서 가수 김기하 씨가 본인이 리허설한 영상을 좀 보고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김기하 씨, 오랜만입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예.
김기하입니다. 오래간만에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아이고, 7080 오래간만에 왔는데요. 힘드네요. 리허설 했는데. 영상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올해 이제 앞으로 최고 가수가 되기 위해서 좋은 곡을 발표하시나요?
가수는 항상 좋은 음악으로 승부를 해야죠. 예, 항상 좋은 음악을 추구하고 있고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예.
노래로는 대한민국에서 둘째가 나면 서러워할 김기하 씨인데 태진아 씨 계열사에서 왜 그때 당시 못 뜨셨나요? 거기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시죠.
다 제 잘못이죠, 뭐. 예. 제가 음악도 못하고 노래도 못하고 다 그런 탓이죠, 뭐.
대중들에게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이제 사실은 너무 드문드문하게 5년에 한 번 이렇게 앨범을 냈었는데 앞으로는 늙어 죽을 때까지 쭉 계속 열심히 좋은 음악 만들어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진심으로 약속드리겠습니다.
제2의 김종구 선생님이 된다는 말씀이죠.
두만강.